인생을 여러 가지로 비유합니다마는 종종은 바다를 항해하는 배, 바다를 항해하는 배로 인생을 비유할 때가 많죠. 여러분은 항해라고 하는 단어를 떠올리면 어떤 이미지, 연상이 되어집니까? 대양을 향해서 돛을 높이 단 아주 멋진 디자인의 배가 그야말로 물 흐르듯이 그렇게 유유히 흘러가는 멋진 요트의 항해를 떠올리십니까? 그러나 아무리 멋지다고 하더라도, 아무리 좋아 보이고 그러더라도 그 배가 망망대 한복판에서 광풍을 만나게 되어지면, 엄청난 파도에 만나게 되어지면 위험이 찾아오는 것이죠. 그때는 그 유유자적 그렇게 말이죠, 흘러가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이 배가 파손되느냐 마느냐, 잘 죽느냐 사느냐, 그런 문제가 되는 거예요. 파도가 높이 치오르면 말이죠, 자그마한 배들은 순식간에 말이죠, 전복의 위협에, 그래서 높이 치솟다가 바다 깊은 곳으로 빠져들어가기도 하고 돛대도 부러지고 말이죠. 아무리 최선을 다해도 그 파도의 지경에서 빠져나오기가 쉽지가 않은 것이죠. 때때로 오늘 우리의 인생의 항해 가운데서도 그럴 수 있는 것입니다. 예기치 않았던 그런 인생의 폭풍을 맞닥뜨려서 우리가 거기서 힘겨운 그런 항해의 싸움을 경험하게 되어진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서 그것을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26절과 27절 말씀을 보면은 이 거친 바다의 상황을 말해주는 것이죠. 26절에 그들이 하늘로 솟구쳤다가 깊은 곳으로 내려가나니 그 위험 때문에 그들의 영혼이 녹는도다. 이 엄청난 파고로 말미암아서 배가 하늘로 치솟았다가 깊은 바닷속으로 빠져드는 것 같은, 말할 수 없는 이 엄청난 이 상황 속에서 간담이 다 녹아져 버리는, 간이 콩알만해져 가는 말이죠. 그런 고통에 빠진다는 것입니다. 27절은 뭐라고 표현합니까? 27절에 그들이 이리저리 구르며 취한 자같이 비틀거리니 그들의 모든 지각이 혼돈 속에 빠지노다. 배가 흔들리고 좌초의 위험에 빠질 때 말이죠, 그야말로 비틀비틀거리고 사람들이 말이죠, 이리저리 구를 수밖에 없는, 모든 것들을 극복해 보려고 온갖 노력을 다하지만 그 노력들이 다 쓸모가 없게 되어지는 것을 말하는 거죠. 여러분, 요즘도 종종 해상에서 작은 배들, 낚시배들은 쉽게 전복되는 사고들이 많이 나타나고, 또 커다란 배들도 여러 가지 선박이 침몰되는 그런 일들을 종종 뉴스로 보게 됩니다.
예전에 바다 선상낚시 좀 나갔을 때 보면요, 주변에 커다란 배 하나만 지나가도 그 배가 지나간 그 물결에 의해 가지고 말이죠, 작은 배들은 아주 출렁출렁거려요. 그래서 심하게 요동치고, 어떤 경우는 말이죠, 배가 뒤집힐 정도로. 그래서 배 안에 있는 커다란 지키물들이 막 이 끝에 저 끝으로 말이죠, 막 그 달아나면서 선상에 있는 사람들을 위협하는 그런 사고가 일촉즉발의 상황들이 벌어지기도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제가 20대 후반 때는 이 낙도 선교를 여러 차례 무교회 지역이나 혹은 이런 지역에 많이 가본 적이 있었는데, 청년들이 수백 명이 서울에서 모여서 준비를 오랜 동안 하고, 그리고 그날 밤에 우리가 또 출정식 예배를 잘 마치고는 버스에 다 나눠 타서 지방을 향해서 내려가죠. 그래서 그 버스들마다 곳곳에 내려가서 전라남도 어딘가에 그렇게 어느 여객 터미널에 다 분산이 되어지고, 그러면 아침에 첫 배를 타고 한 10명씩, 12명씩 이렇게 이미 조편성이 되고 정해진 섬에 다 들어갑니다. 그래서 거기에 가가지고는 뭐 어촌 일도 도와주고 또 의료봉사도 좀 하고 또 어린이들 전도도 하고 성경학교도 해주고 또 주민들 초청해서 초청잔치하면서 집회도 하고 그런 일들을 하는 것이죠. 그러던 어느 때인가 제가 장고도라고 하는 섬에 들어가게 됐는데요. 날씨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일반 여객선은 출항하지가 않았던 거예요. 그러나 팀원들이 그날 들어가야만 했고, 그래서 결국은 어쩌지 해가지고는 고기잡이 어선 사선 하나를 빌려서 우리 일행과 또 필요로 하는 다른 일반인들도 함께 타고 배를 타고 가는데, 이 일기가 그러지 못한 가운데 말이죠, 비도 내리고 또 바람이 어찌나 센지 말이죠, 파고가 있는데 정말 배가 막 치솟았다가 바닷속으로 빠져드는 것 같은 이런 것을 경험하니까 너무 두려운 거죠. 뭐 그런데 익숙한 그런 그 어부들은, 그 선장들은 뭐 괜찮다고, 이 정도는 괜찮다고 말을 하지만, 그러나 그런 걸 처음 경험하는 사람들은 너무 두려운 거예요. 한 시간도 안 되는 거리를 가는 거지만 말이죠, 정말 뭐 몇 시간을 걷는 거예요. 그래서 막 찬송도 하고 기도도 하고, 응? 근데 찬송이 잘 안 나옵니다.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그 다음 가사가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너무 두렵고 긴장이 돼가지고 말이에요. 그러면 눈을 감지도 못하고 눈을 뜨고 기도하고. 그런데 장고도라는 섬을 말이죠, 눈앞에 거의 다다라서 이제는 곧 도착할 쯤인데 배가 더 이상은 못 가겠다는 거예요. 왜요? 그 부둣가에 무슨 접안시설에 무슨 문제가 있어가지고 지금은 정박할 수가 없다. 그것이 해결될 때까지 한 두어 시간 하면서 기다린다. 파고는 많이 잦아들었는데, 줄어들었는데, 그 일렁이는 바다 가운데 말이죠, 닻을 내리고 그렇게 한 두어 시간을 있는데 말이죠, 계속해서 배가 흔들리니까 거기에 탑승한 모든 사람들이 다 구토하고, 이 막 이리 저리 말이죠, 구른 사람도 있고 막 배를 붙잡고 말이죠, 울고불고 하고. 그렇게 두어 시간 만에 겨우 부둣가도 아니고 어떤 그 모래사장 같은데 말이죠. 배를 멀리감치 대고서 기다란 그 나무 널빤지 같은 걸 대고서 한 사람 한 사람씩 조심조심 그렇게 물건도 내리고 사람도 내리고 그런 경험을 하면서 그렇게 몇 시간 만에 해상에서 육지를 밟는 순간에 말이죠. 참 모든 것이 다 얻은 것 같은 너무나 그 안도와 기쁨과 이런 것들, 감사와 찬송이 저절로 일어났던 것이죠. 여러분, 배를 타고 가다가 그렇게 어려움을 당하거나 배 멀미쯤이야 우리가 좀 견뎌내고 하면 극복할 수 있는지 모르지만 우리 인생의 항해 가운데 찾아오는 폭풍들은요, 감당할 길이 너무 없는 것이에요. 최선을 다하지만 나름대로 노력하지만 우리 인생에 타격을 주는 너무 고통스러운 것입니다. 정말 그렇게 인생에 곤두박질 칠 만한 그런 알 수 없는 말이죠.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것처럼 내 인생의 배가 말이죠, 하늘 높이 치솟았다가 다시 바닷속으로 빠져드는 것 같은 말이죠. 그 뒤집힐 것 같은 그 상황 가운데 너무 두렵고 너무 공포스럽고 과연 이 문제가 나를 그야말로 벗어날 수 있을 것인가 말이죠. 이젠 끝장은 아닌가, 다 끝난 것은 아닌가 말이죠. 그렇게 절망하고 두려움 가운데 휩싸이게 되어지는 것이죠. 여러분, 인생을 살아오면서 그 폭풍의 세기가 좀 다를 수는 있겠지만, 폭풍의 크기는 좀 다를 수 있겠지만 누구나 다 한 번쯤은 다 그런 경험을 해보지 않았겠습니까? 비록 지금은 그 폭풍의 한복판에서 빠져나왔는지는 모르지만, 그러나 빠져나오는 과정 중에 몸도 마음도 다 상처되고 만신창이가 되어져서 너무 상처를 받았기 때문에 아직도 회복이 되지 못해서 아직도 지금도 말이죠, 그 여파에 그 후유증에 시달리는 경우는 없습니까? 문제는 이제 폭풍이 다 끝난 것이 아니라 언제 또다시 인생의 항해 가운데 이렇게 폭풍이 닥쳐올지 모른다라고 하는 이 불안함 때문에 말이죠. 아니, 어떤 분들 가운데는 지금 현재 그 폭풍을 맞닥뜨리고 있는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 여전히 우리가 불안과 두려움 가운데 있어서, 걱정과 어려움 가운데 있어서 암이라고 하는 질병이라든가 고질스러운 어떤 질병들이 찾아와서 말이죠, 그 말할 수 없는 그 질병의 폭풍과 싸우고 있는 사람들, 경제적인 어려운 문제의 폭풍과 싸우고 있는 사람들, 가정 안의 문제나 자녀의 문제 때문에 인생의 폭풍을 만나서 싸우고 있는 사람들, 인생의 폭풍은 너무나 다양하고 너무나 많은 것들이죠. 이러다가 이 폭풍 때문에 나나 우리 가정이 전복되는 것은 아닌가, 파손되는 것은 아닌가, 그렇게 두려움과 염려 가운데 말이죠. 사랑하는 가족이 해결해 줄 수도 없는 것이고, 주변의 절친이 해결해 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뭔가로 되어지는 것도 아니고, 교회에서 기도해 준다라는 목회자나 성도들이 있지만 그것조차도 별로 도움이 되지 않는 것 같은 느낌마저 들어서 정말 모든 것이 절망스러워질 때에 오늘 우리는 어떻게? 내가 힘쓸 수 있는 부분이, 내가 손쓸 수 있는 부분이 하나도 없는 것 같고, 내가 도울 수 있는 부분이, 내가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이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여겨지는 그 절망의 순간에 오늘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오늘 우리는 이 모든 폭풍 가운데서 우리를 다 아시고 함께 하시는 그 전능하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선장은 그 배의 사정을 다 아는 것이죠. 배의 어떤 기능을 가지고 있고 배의 구조는 어떻게 되어 있고 오늘의 날씨와 항해의 또 여러 가지 일기는 어떻고 바다의 길들은 어떻게 되어져 있고 그 선장이 주도적으로 해야 되는데 우리 인생의 참 선장이 되시는 하나님 우리를 다 아시지 않습니까? 우리의 항해길을 이미 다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우리의 가는 길이 무엇이 도사리고 있는지를 이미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어디에 암초가 있고 어디에 해적들이 있고 어디에 광풍이 도사리고 있는지 하나님은 다 아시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 하나님께 나의 삶의 항해를 맡겨 드릴 때에 하나님이 거기서 일하시고 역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특이한 것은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 여호와라고 하는 단어가 여러 차례 반복됩니다. 23절 32절까지는 여호와의 단어가 너무 많이 나와요. 근데 핵심적인 거 24절과 25절을 보면 24절에 보세요. 여호와께서 행하신 일들과 그의 기이한 일들을 깊은 바다에서 본다. 하나님께서 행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깊은 바다 가운데 기이한 일들을 일으키신다는 거예요. 더 구체적으로 보면 25절에 보니까 그들이 항해 중에 만나는 커다란 폭풍을 뭐라고요? 여호와께서 25절에 명령하신 즉 광풍이 일어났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셨다라는 것이죠. 인생의 바다 가운데서 때때로 폭풍이 일어나고 때때로 광풍이 일어나고 때때로 이제 파손의 위협을 당하지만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소관 가운데 있단 말이죠. 폭풍도 광풍도 바람도 파도도 인생의 모든 것들 천지만물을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의 그 섭리 안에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방법은 하나뿐입니다. 이 무서운 폭풍을 다스릴 수 있는 분, 이 거센 바람과 집채만한 파도를 잠잠케 하실 수 있는 분, 그것을 만드신 분, 그것을 다스리시는 분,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지난날에 말할 수 없는 인생의 폭풍을 경험했던 분들, 또 앞으로 나와 우리 가정 가운데 어떤 폭풍이 닥쳐올지 몰라서 불안과 염려 가운데 있는 분들, 아니 지금 현재 지금 그 폭풍의 한복판에 그렇게 맞닥뜨리고 있는 모든 분들은 우리가 알아야 되는데 기억해야 되는데 그것은 무엇입니까? 이 모든 것 가운데, 이 모든 폭풍 가운데 그야말로 관계하시고 함께하시는 그 하나님, 그 모든 인생 가운데 역사하시고 계시는 그 하나님, 내 인생의 모든 폭풍을 잠재우시고 그 파도를 잠잠케 하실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 분이시라는 것, 그 사실을 믿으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는 겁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십시오. 28절 보니까 이에 그들이 그들의 고통 때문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가 그들의 고통에서 그들을 인도하여 내셨다. 고통 중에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저들의 고통 가운데서 건져주시고 인도해 내셨다라는 말씀입니다.
같은 의미에서 예레미야 선지자는 그 국가적인 위협과 어려움들 가운데서 이렇게 권고했습니다. 예레미야 33장 2절 3절에 이를 행하는 여호와, 그것을 지어 성취하는 여호와, 그 이름을 여호와라는 자가 이와 같이 이르노라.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이를 행하시고 성취하시고 그 이름을 여호와라 하시는 분이 말씀하시는데, 부르짖어라 그러면 내가 너희를 도우리라. 내가 알지 못한 크고 은밀한 일을 다 보여주시겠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이요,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살아계시며 우리 가운데 기도를 들으시는 그 전능하신 인격적이신 그 하나님 앞에 내 모든 힘들고 지쳐진 모든 것들을 가지고 나아가 하나님 앞에 아뢰시는 은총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아뢰면, 하나님 앞에 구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불쌍히 여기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긍휼히 여기십니다. 그 모든 형편 가운데 모든 것을 알고 계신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인자와 자비를 베풀어 주셔서 다시금 일어날 힘을 허락해 주시고 다시금 우리로 세계를 나아갈 수 있도록 용기와 은총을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광야 같은 세상에서 살아갈 길을 다 잃어버리고 주리고 목마른 인생이든지 간에, 주리고 목이 말라 피곤한 인생이든지 간에, 흑암과 같은 사망의 그늘에 앉아서 곤고와 쇠사슬에 매인 인생이든지 간에, 오늘 배들을 바다에 띄우며 큰 물 가운데서 고통을 당하는 인생이든지 간에, 그 모든 인생의 환난 가운데 하나님을 향하여 부르짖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그 기도 가운데 보호를 주시고 구원을 주시고 인도를 주시는 은총 가운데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이요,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면 하나님 위경에서 건져주시고 그 모든 어려움 가운데서 건지시고 새로운 길로 이끌어주시는 좋으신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월마 루돌프라고 하는 소년은 태어나서 얼마 되지 않아서 소아마비에 걸려가지고 말이죠, 스스로 일어나지를 못하고 걷지를 못하고 가난한 그 집안의 이 아이는 이 집안에서 뭔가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아무것도 없어서 그들의 부모는 하나님 앞에 눈물을 흘리며 간절히 하나님 이 아이를 걷게 해주십시오. 일어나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이 아이를 축복해 주십시오. 하나님 이 아이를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해주십시오. 눈물로 간절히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로부터 3년 뒤에 그 아이가 이제 스스로 힘을 내서 일어날 수 있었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힘을 내서 이 아이가 일어나게 되었사오니 이제는 자기의 힘으로 걸어갈 수 있도록, 뒤뚱거리더라도 걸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또 눈물로 눈물로 간절히 부르짖어 기도할 때 그 아이가 힘을 내서 뒤뚱거리면서 걷기 시작하고, 하나님 이 아이를 일으키시고 이 아이를 일으키시고 또다시 걷게 하시니까 하나님이십니다. 이제 이 아이가 뛰어다닐 수 있도록 힘을 더해 주십시오. 그 뒤뚱거리면서도 이 아이가 한 걸음 두 걸음 그렇게 뛰어가면서 학교를 등하교하고, 그렇게 1년 지나 2년 지나 시간이 지나면서 그 아이는 중학교, 고등학교 때 이미 전교에서 가장 빠르게 달리는 아이가 될 수가 있었다라는 이야기.
마침내 시간이 지나고 그녀는 지난 1960년 로마 올림픽 때 육상 종목의 3관왕을 차지하는 그런 여인이 될 수가 있었다는 이야기. 여러분 생에 말할 수 없는 그야말로 인생의 절망 가운데 있었을 때 하나님 불쌍히 여겨달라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눈물로 기도했을 때 하나님이 건져내시고 새롭게 하시고 새 길을 여시는 하나님은 오늘날 우리가 어떤 형편과 어떤 상황과 어떠한 그 폭풍 가운데 있을 때라도 하나님 우리를 건져주십시오, 우리를 살려주십시오, 우리를 도우십시오, 하나님의 은혜를 나타내 주십시오 간절히 기도할 때 그 기도를 들으시고 역사하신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이 시편의 107편에 이와 같은 광풍이 일어나는 이 상황 가운데 기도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덧입는 이 장면은 신약성경에 와서 마태, 마가, 누가복음에 나오는 예수님과 제자들이 이 갈릴리 한복판에서 경험한 사건과 유사하죠. 연상이 되어지죠. 한 번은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배를 타고 갈릴리를 건너갑니다. 갈릴리는 호수이지만 워낙 큰 호수이기 때문에 바다같이 여겨졌습니다. 때로 그 갈릴리 호수에는 바다처럼 그렇게 말이죠, 파도가 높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북쪽의 헐몬산에서 내리는 그런 찬바람과 남쪽의 이 사막 가운데 뜨거운 바람이 부딪히는 순간에 말이죠, 엄청난 소용돌이가 일어나서 물결을 막 일으키고 파고를 일으키고, 그래서 성경에서 그걸 광풍이라 이렇게 표현할 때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배를 타고 가셔 너무 피곤하신 나머지 고물을 베고 주무시는데 때마침 그 돌풍이 일어난 거예요. 배가 막 뒤집히고 물이 막 차기 시작하는 거예요. 제자들 너무 두려워가지고 예수님을 흔들어 깨우면서 주여 주여 우리가 죽게 되었나이다 라고 외치죠. 이게 무슨 말이에요? 지금 우리는 죽게 됐는데 주님은 잠만 주무십니까? 이 이야기죠. 어떻게 보면 너무 섭섭하고 그들 입장에서는 주님 이러시면 됩니까? 라고 이렇게 하소연하는 것인지는 모르죠. 여러분, 우리가 때로 그럴 수 있습니다. 배를 타고 가는데, 인생의 항해를 하는데, 풍파에 뒤집히고 어려움을 당하는데, 우리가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 앞에 뭔가 요구를 하는데 하나님은 내 이 풍파의 위기 앞에 도무지 간섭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 뭔가 말씀하시지 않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 뭔가 도와주시지 않습니다. 여전히 그냥 내 이 문제가 해결되지 않은 채 너무너무 고통에 빠져서 하나님 정말 이러실 수 있나요? 내가 하나님 앞에 섬기는 것이, 내가 기도하는 것이 있는데 하나님 정말 왜 이러십니까? 왜 저에게 이런 고난을? 정말 하나님 살아 계시기라도 하십니까? 왜 저에게만 이런 어려움이 있나요? 라고 그렇게 하나님을 향해서 원망의 마음과 표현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 상황에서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우리가 맞닥뜨리고 있는 인생의 항해의 풍파 가운데 우리만 홀로 내버려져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배에 주님도 함께 계시다고 하는 사실인 것입니다. 우리가 맞닥뜨린 말할 수 없는 이 비참함과 고통 가운데 눈물 흘리는 그 과정에서도 하나님은 멀리 떠나서 수수방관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 현장에 우리와 함께 내주하고 계시고 함께 계시다라고 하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더 나아가서 우리는 제자들과 같이 주님을 흔들어 깨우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죽을 지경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정말 너무나 손쓸 길이 없습니다. 내 힘으로는 도무지 안 돼요. 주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역사해 주세요라고 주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바다야 잔잔하라, 파도야 멈추라 주님께서 말씀하시고, 인생 우리를 그렇게 흉했던, 우리를 뒤집어 삼킬 것 같은 그런 것들이 다 멎어지게 되어지고 하나님의 평화가 오늘 우리의 심령과 우리의 삶에 충만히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어느덧 2024년 한 해의 끝자락에 우리가 있게 됐습니다. 지난 한 해 동안에도 우리가 나름대로 항해하며 여기까지 왔는 줄 압니다. 어떤 사람들은 지난 11달 그 이상이 정말 거친 파도를 헤쳐나온 것 같아요. 너무너무 힘겨운 그런 항해였는지도 모릅니다. 어떤 사람은 다행히도 순풍에 돛단 듯이 그렇게 항해하고 왔는지도 모르죠. 이 모든 것들은 다 하나님의 섭리였습니다. 하나님의 간섭이었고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여기까지 이른 것입니다. 그러나 아직까지도 오늘 우리 인생 가운데 여전히 소원의 항구에 다다르지 못한 경우가 너무 너무 많습니다. 또다시 우리가 뭔가 인생의 항해를 향해 나아가야 될, 새로운 도전을 해야 될, 여전히 가보지 못한 밀지의 바다를 향해 나아가야 될 형편 중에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두려운 것이고 그래서 불안한 것이죠. 그러나 여러분이요, 지나간 모든 인생들 가운데서 순풍 때나 광풍 때나 여전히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이 오늘 우리가 인생을 앞으로 나아갈 때 맞닥뜨릴 여러 가지 광풍 중에도, 아니 지금 내가 그 광풍 중 가운데 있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 가운데 계시며 우리 가운데 계시니 이제 내 인생의 길을, 내 배의 길을 내가 주도하지 아니하고 주님, 내 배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내 이 모든 것들을 주님께 맡깁니다. 주님께 의지하는 기도로 말미암아 날마다 기도하며 돛을 올리고 날마다 기도하며 노를 젓고 날마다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맡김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우리의 바닷길을 다 아시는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의 그 소원의 항구까지 가시는 모든 것들을 다 아시는 하나님 앞에 다 맡겨드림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지금의 이 한복판에서 건져주시고 우리의 다가올 모든 광풍 중에서도 하나님께서 그렇게 안연히 우리의 인생들을, 우리의 가정을, 우리의 자녀들을 그렇게 소원의 항구에까지 이르게 하시는 하나님의 축복의 역사가 여러분 가운데 다 있어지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